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른 시간 주님의 전에 모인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 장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지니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 쪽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지금 교역, 교역자 수영, 수양회를 지금 가 계신 중에 있습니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도 계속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는 흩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를 중심으로 북쪽으로 점점 더 그 선교의 방향이 위를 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교의 범위는 점점 더 넓어졌고 그리고 또 점점 더 복음은 더 확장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서 예루살렘이 아닌 기독교 역사상 최초의 이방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출현하게 됩니다. 교회를 향한, 교회를 향한 박해가 복음을 막지 못함을, 오히려 복음이 더 넓은 곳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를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이 장에 이르르면 갑자기 모든 것이 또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한번, 한 번 더 멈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문제는 왕이었습니다. 헤롯이 문제입니다. 마가복음에서 헤롯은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고, 마태복음에서 헤롯은 자신의 왕을 지키는 데 위험이 되는 요소를 없애기 위해 베들레헴 근처에 남자 아기들을 죽였습니다. 물론 이 헤롯들은 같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헤롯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성경에 나온 이들은 잔혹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헤롯 왕은 자기를 반대하는 유대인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왜냐하면 그가 반유대인이었기 때문, 반만 유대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유대인 유력자들이겠죠. 유대인 유력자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교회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고, 그 과정에서 십이 사도 중 한 명인 야고보 그 사도가 순교하게 됩니다. 헤롯 왕의 잔인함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헤롯 왕은 그 헤롯 왕이 하는 일, 즉 헤롯 왕이 교회를 핍박하고 열두 사도 중 하나인 야고보를 죽인 것을 보고 그 유대인의 유력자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이번에는 베드로 사도를 잡아들였고 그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야고보, 야고보 사도가 순교하고 이제 베드로 사도마저 옥에 갇히자 핍박받던 교회는 절망의 상황에 마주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힌 때는 무교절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아주 중요한 대축제입니다. 유월절은 모든 처음 난 것들의 죽음의 재앙 앞에 문설주에 발린 피를 보고 죽음이 그 집을 넘어간 것을 기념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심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제 출애굽과 관련이 있죠. 그리고 또 무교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는 절기인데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때 지체할 수 없이 빨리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을, 이 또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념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대축제일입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겹쳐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무교절이라는 것, 이 절기는 속박에서 해방된 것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념하는 절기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속박에서 해방되는 것을 기념하는 그날 베드로는 옥에 갇혔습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혀 있을 뿐만이 아니라 군인 넷이 베드로를 지켰다고 사도행전은 말합니다. 헤롯 왕의 목적은 단 하나였습니다. 야고보를 처형했듯이 베드로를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절망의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보여주는 모습은 정말 은혜입니다. 우리 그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는 헤롯의 권세에 대응했습니다. 그러나 그 대응 방법은 헤롯, 헤롯과 같지 않았습니다. 교회에는 세상의 권세도 없고 군대도 없고 칼도 없으니 헤롯의 그 헤롯이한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대응할 수는 없습니다. 실로 교회가 헤롯에게 대응하는 그 방법을 헤롯이 직접 보았다면 헤롯은 비웃거나 아니면 교회에 대응하는 그 대응법에 대해서 참 애처로워했을 것입니다. 교회가 헤롯에게 대응하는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헤롯은 권세로, 군인으로, 칼로 교회를 핍박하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었지만 교회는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교회는 헤롯을 이겼습니다. 감옥에서의 베드로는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감옥에 갇힌 베드로를 군인들은 쇠사슬에 매었고 두 군인이 베드로를 바싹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 밖에는 파수꾼이 감옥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홀연히 빛이 나타납니다. 그러더니 베드로가 베드로를 묶고 있었던 그 쇠사슬이 저절로 풀렸습니다. 천사는 베드로의 길을 인도했고 감옥을 지나는 베드로를 어떤 군인도 저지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나는 이 일에 대해서 베드로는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사도행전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그러니까 베드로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자신에게 벌어지는 일, 홀연한 빛이 나타나고 쇠사슬이 저절로 풀리고 감옥문이 열리고 천사가 자기의 길을 인도하는 이 모든 일들이 기적적인 일, 너무나 꿈만 같아서 이게 현실이 아니라 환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참이 지나서야, 감옥을 나와서야, 그때서야 하나님이 베드로를 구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기적처럼 풀려난 베드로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이들에게로 갔습니다. 베드로가 기도하는 이들이 모여있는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의 집으로 왔다는 것은 그 간절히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던 그 사람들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라는 뜻이죠. 베드로가 그 집 문을 두드리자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로데는 베드로를 보고 너무 놀라서 문을 열고 그를 들어오라고 할 생각조차 못하고 문을 닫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앞에 문이 열렸다가 다시 문이 닫히는 그런 형국을 마주하게 되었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어야만 했습니다. 로데는 베드로, 즉 기도의 응답이잖아요. 베드로가 지금 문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은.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을 밖에 세워둔 채 집 안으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왔다라고 알렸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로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아멘. 로데에게 미쳤다고 했습니다. 아니면 로데가 잘못 본 거라고 로데, 로데를 나무랐죠. 그런데 그때 밖에서 베드로가 문을 안으로 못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문을 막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서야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는 그 소리를 듣고 로데가 말한 것이 사람들은 참인 것을 알았습니다. 왜 베드로 자신도 그리고 베드로가 풀려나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들도 베드로가 풀려났다라는 것을 믿지 못했을까요? 그들의 믿음이 자꾸 연약해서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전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베드로가 풀려났기 때문입니다. 아마 교회가 함께 모여서 기도했을 때 그들은 헤롯이 그들을 핍박하는 그 방법으로 하나님이 헤롯에게 갚아주시고 베드로를 풀어주시기를, 그러니까 권세와 군인과 칼을 이용해서 헤롯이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해주시기를 아마 바랬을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이 상상할 수 있는 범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가 그리고 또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던 그 사람들이 전혀 상상하지 못한 그런 방법으로 베드로를 자유하게 하셨고 교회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러면 헤롯은 어땠을까요? 베드로가 풀려났잖아요. 헤롯은 어땠을까요? 그는 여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헤롯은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굴었습니다. 왜냐하면 헤롯은 야고보를 죽였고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었으며 이를 보고 유력한 유대인들이 헤롯을 추켜 세우고 있었고 갈릴리로부터 곡식을 수입하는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에게 아첨하며 헤롯 앞에서 굽신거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추앙받고 있다고 착각하는 헤롯은 자신을 하나님처럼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를 핍박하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굴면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 헤롯에게 헤롯이 했던 핍박과 모욕을 그대로 돌려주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아멘. 하나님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헤롯을 심판하셨고 그 심판에는 자비가 없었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헤롯은 교회를 핍박하고 사도들을 죽임으로써 복음이 퍼지는 것을 막으려고 했지만 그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헤롯 왕으로부터 시작된 교회의 핍박과 야고보의 죽음과 베드로의 결박, 이러한 일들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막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교회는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은 더, 더욱 널리 퍼졌으며 믿는 사람들은 더 많아졌습니다. 제가 조, 좋아하는 찬양 중에 내가 믿, 내가 믿네라는 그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사도행전 일 장부터 쭉 천천히 쭉 읽어 나가다 보면 오늘 우리가 만난 말씀처럼 복음이 순조롭게 세상을 향해 나아가다가 방해를 받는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멈춰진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가 그랬고 오늘 야고보, 야고보 사도의 순교가 그랬고 베드로가 감옥에 갇힌 것을 보면 또 그렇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방해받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던 그날 하루 베드로의 복음 사역이 방해를 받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더 큰 것을 배웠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 방법으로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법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은 어쩌면 지극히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 속에 가둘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가 소개했던 찬양의 가사처럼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겹지만 우리 하나님보다 크지 않은 것은 내 앞에 넘어갈 수 없는 바다가 있는데 그 바다가 갈라지지 않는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 바다 위를 걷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속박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우리를 막고 묶는 모든 것, 우리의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이른 새벽에 주님 저희가 잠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가 간절히 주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 들은 이 말씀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묶고 있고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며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눈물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을 막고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그 문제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세상 누구보다도, 아니 우리를 오직 알고, 우리를 잘 알고 계신 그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기도가 응답받는 이 귀한 새벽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